권익현은 천구백삼십사 년 경상남도 산청군에서 태어나 이후 대구 능인고등학교에 들어갑니다. 그가 능인고등학교에 입학할 당시에는 한국전쟁 중으로 사회는 매우 어수선한 상황이었습니다. 여담으로 그와 같은 능인고등학교 출신으로는 국토교통부 장관 변창흠과 국회의원 주호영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생 권익현은 웅변을 매우 잘했다고 하는데 심지어 당시 경상북도 도지사였던 조재천 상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천구백오십일 년 당시 권익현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아버지가 신문에 나와 있던 육사 십일 기 모집 공고를 보여주며 여기 한번 가보면 어떻겠느냐고 제안합니다. 이때 권익현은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차피 군대에 갈 거면 육사에 진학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후 요령수학과 요령영어 같은 수험서를 구해 일주일 동안 공부하고 시험을 봤는데 그가 공부한 내용들이 거의 대부분 나왔다고 합니다. 당시 권익현은 이런 생각을 했죠. 아마 전쟁통이라 달리 책을 구할 수 없어서 시험 출제관도 내가 공부한 것과 같은 책을 보고 문제를 낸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높은 성적으로 필기시험에 합격하고 면접을 보러 갔는데 면접관 중 한 명은 육군정보학교장 박정희 대령이었습니다. 면접 당시 권익현은 자신의 장기인 웅변을 보여줬고 박정희 대령이 매우 흡족해하며 면접 또한 높은 점수로 통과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 팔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들어온 생도 이백 명이 육사 첫 번째 정규 사 년제에 입학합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이승만 대통령, 유엔군 사령관, 육해공군 참모총장 등 고위직들이 대거 참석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당시 이승만 대통령은 이런 말을 남겼었죠. 팔십 세에 이르러 이러한 영광스러운 자리에 오게 된 것을 생각할 때 그 감상이란 말할 수 없이 기쁘다. 여러분들을 보니 이제야 마음이 놓인다. 그리고 당시 권익현의 동기로는 전두환과 노태우 등이 있었는데 권익현은 고등학교 이 학년을 다니다 입교해 동기생보다 두세 살 어렸습니다. 이후 사 년간 이들은 매우 친밀한 관계를 쌓았는데 이들로 인해 한국의 근현대사가 바뀔 줄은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었죠. 그리고 천구백오십오 년 시월 사 년제 정규 육사생도들은 육사를 졸업하고 육군 소위로 임관합니다. 권익현의 첫 보직은 이사단 이십육 연대의 소대장으로 정규 육사 일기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군대에서 새로운 분위기를 일으켜 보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당시의 군대는 부정부패가 매우 심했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앞장서다 군 선배들에게 찍히기도 했죠. 그러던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박정희가 오일육 군사정변을 일으키고 권력을 잡게 되면서 대한민국에는 다시 한번 새로운 바람이 불게 됩니다. 이때 육사 십일 기들은 박정희의 쿠데타 지지 시위를 놓고 첫 분열이 생겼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권익현 등은 시위에 찬성했지만 육사 교수부의 동기들은 반대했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박정희 대통령은 자신을 위해 쿠데타 지지 시위를 한 육사 십일 기들을 군 요직에 기용하기 시작합니다.
권익현의 경우 경기도지사 박창원 장군의 보좌관을 맡게 되었는데 당시 박창원 장군은 새로운 권력 실세였습니다. 박창원 장군은 육군사관학교 오기 출신으로 동기로는 채명신과 정승화 등 유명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박창원은 오일육 군사정변에 참여한 덕분에 경기도지사를 지내게 되었고 그를 보좌하게 된 것이 바로 권익현이었죠. 권익현은 이후 중앙정보부 감찰과장, 보안사령부 정보처장 등 요직을 맡으면서 국내 정치 상황에 대해 누구보다 자세히 파악하게 되었고 박정희 군사정권이 위험한 상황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당시에는 김종필과 연관된 이른바 사 대 부정부패 사건이 발생하면서 군사정권은 도덕성에 큰 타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사 대 부정부패 사건이란 증권파동, 워커힐 사건, 파친코 사건, 새나라 자동차 사건으로 정치자금 확보를 목적으로 일으킨 것이었죠. 이에 권익현은 동기인 전두환, 노태우와 함께 박정희 당시 의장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 대 부정부패 사건으로 국민들은 물론 군내에서도 비판 여론이 많습니다. 이를 해결하지 않으면 현 정권은 큰 타격을 입고 회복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박정희 의장은 육사 십일 기들의 충심 어린 조언에 감사해하며 너희들이 뭘 좀 만들어보라고 지시합니다. 그렇게 육사 십일 기를 중심으로 하나회가 탄생했는데 권익현은 당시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김종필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고 군대에서 자신을 도와줄 세력이 만들어지길 희망하시는 것 같았다. 그래서 생겨난 것이 하나회였고 정치적인 의도는 없었다. 단지 박정희 대통령에게 힘을 주고 싶다는 소박한 생각뿐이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 권익현은 맹호부대 대대장으로 월남을 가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총 한 발 쏘지 않고 한 개 사단분의 장비를 노획하는 성과를 내면서 을지무공훈장을 받게 되었죠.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 한국으로 귀국하여 서종철 육군참모총장의 보좌관이 됩니다. 서종철은 권익현이 육사생도 시절 그를 가르쳤던 교관으로 과거부터 육사 십일 기와 인연이 깊은 인물이었습니다. 더욱이 서종철이 육군참모총장 재임 시절 그의 부관은 권익현과 전두환, 그리고 노태우 등 모두 육사 십일 기였죠. 실제 서종철은 육사 십일 기들이 결성한 군부 내 사조직 하나회를 후원하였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서종철의 손녀가 바로 그룹 샵 출신인 서지영이라고 합니다. 서지영은 천구백구십팔 년 그룹 샵으로 데뷔하며 귀여운 외모로 큰 인기를 끌었지만 이지혜와의 불화설로 그룹이 해체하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죠. 그리고 권익현은 이후 육군본부 인사운영감실과장을 맡았는데 원래 이 자리는 고참 대령들이 맡는 자리로 갓 대령으로 진급한 권익현이 맡은 것을 보면 당시 그의 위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육사 십일 기 동기들에 비해 권익현의 몰락은 너무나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사월 하나회의 대부 윤필용 수도경비사령관이 박정희 후계 등을 언급했다는 이유로 구속됩니다. 당시 윤필용은 박정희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박정희 대통령이 오사단장으로 있을 때 군수참모로 인연을 맺은 인물입니다. 이후 최고의 의장 비서실장, 방첩부대장, 맹호사단장 등을 거쳐 수도경비사령관에 올라 군부 실세로 불리고 있었죠. 윤필용이 몰락하게 된 계기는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에 있었던 윤필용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윤필용은 이후락 중정부장에게 이렇게 말했었죠. 박정희 대통령이 이미 연로했으니 더 노쇠해지기 전에 후계자를 키워야 한다. 대통령 자리에는 목숨을 걸고 북을 다녀온 이후락 형님이 맡아야 한다. 이 이야기는 박정희 대통령 귀에 들어갔고 대통령이 대노하면서 결국 윤필용뿐 아니라 그와 가깝다고 알려진 장교들이 줄줄이 잡혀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당시 이십육 사단의 연대장이었던 권익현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권익현은 당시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나로서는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었다. 윤필용 장군은 군인으로서 훌륭한 분이었고 그래서 존경했던 것은 사실이다. 내가 보안사 정보처장을 지냈고 그분이 맹호 부대장이었을 때 휘하 대대장이었으니 남들에게는 그분 인맥으로 보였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내가 그 사건에 엮여 들어갈 정도로 그분과 가까운 사이였거나 무슨 일을 도모한 것은 없다. 나는 솔직히 그때도 영문을 몰랐고 지금도 모르겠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 사월 육군보통군법회의가 열리게 되었고 윤필용은 업무상 횡령 등으로 징역 십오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권익현에게 적용된 죄목은 명령 위반이었고 일 심에서는 징역 이 년형을 선고받았고 이후 무죄 판결을 받게 됩니다. 내가 무슨 명령을 위반했다는 것인지 모르겠다. 그냥 사람을 잡아넣겠다고 만든 죄목이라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았다. 나는 변호사도 없이 직접 항소 이유서를 작성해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아내었다. 손영길 준장은 이천십일 년 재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나는 사건 당시에 이미 무죄 판결을 받은 것이다. 하지만 무죄 판결에도 불구하고 나는 정든 군복을 벗어야 했다. 그리고 이 파동에서 살아남은 전두환과 노태우가 하나회를 이끌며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 십이 쿠데타의 주역이 됩니다. 이후 전두환과 노태우는 대통령에도 오르는 등 근현대사에서 많은 페이지를 차지하게 되었죠. 반면 권익현은 삼성 이병철 회장과 인연을 맺으면서 동기들과는 다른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권익현은 육군 대령으로 예편한 뒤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연합철강의 권철현 회장으로부터 고문 자리를 제안받게 됩니다. 권철현 회장은 한국 철강업의 선구자로 천구백육십이 년 부산에 연합철강을 세우고 국내 처음으로 고급 철강지인 냉연 강판 생산에 성공한 인물입니다. 그렇게 권익현은 연합철강에서 일하기 시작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연합철강은 무너지며 다시 실직자 신세가 됩니다. 때는 천구백칠십오 년 당시 권철현 회장은 미국에서 골수암으로 투병 중이던 어린 딸에게 치료비를 보내고 있었는데 정부는 외환관리법 위반 및 조세포탈 혐의로 권 회장을 구속합니다. 재계에서는 이에 대해 이렇게 말했었죠.
권 회장이 평소 박정희 정권에 우호적이지 않고 못마땅해하다 화를 입은 것 같다. 결국 권철현 회장은 정부의 압력에 의해 연합철강을 국제그룹에 넘겨줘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국제그룹 또한 천구백팔십오 년 전두환 정권에 의해 공중분해되었고 연합철강은 동국제강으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권철현 회장은 회사를 다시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결국 회사를 찾지 못하고 눈을 감았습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권익현은 연합철강이 무너진 후 집에서 쉬게 되었는데 삼성그룹 이건희 당시 부회장에게서 연락이 옵니다. 이때 이건희 부회장은 삼성에 와서 일해달라고 부탁했고 권익현이 이를 수락하면서 이번에는 삼성에서 상무로 일하게 되었죠. 당시 삼성에서는 대령으로 예편한 사람에게는 부장 자리를 주었는데 상무로 발령낸 것을 보면 이건희 부회장이 권익현을 얼마나 중요히 생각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희 부회장은 며칠 후 권익현을 이병철 회장에게 소개합니다. 이때 이병철 회장은 권익현의 얼굴을 한참 보더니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얘는 삼성에 오래 있을 애가 아니고 나라를 위해 큰일을 할 친구다. 몇 년 후 육사 동기생이 정권을 잡으면서 삼성을 떠난 것을 보면 결국 이병철 회장의 예언이 맞았던 셈이었죠. 이병철 회장은 권익현을 처음 만난 이후부터 그를 자주 불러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이병철 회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성의 임원이 이백여 명이 있지만 내가 특별히 자네에게 부탁할 일이 있네. 자네가 카메라를 맡아줘야겠네. 우리가 지금 반도체를 생산해 팔려고 해도 외국인들은 카메라도 못 만드는 한국이 어떻게 반도체를 만든단 말이냐며 인정을 해주질 않고 있어. 자네에게 카메라로 돈을 벌어오라는 게 아닐세. 반도체를 살리기 위해서 한국의 정밀가공 기술이 있다는 걸 인정받기 위해 카메라를 만들라는 것일세. 실제 천분의 일 밀리미터 기술을 요구하는 게 반도체인데 백분의 일 밀리미터 기술을 요구하는 카메라도 못 만드는 삼성을 해외에서는 신뢰하지 못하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이에 권익현은 카메라에 대해 아는 것이 없어 맡을 수 없다고 했지만 이병철 회장은 기술을 조금 아는 것보다 아예 모르는 사람이 적임자라며 간곡하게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권익현은 삼성 카메라 사업을 맡게 되었고 이후 일본 도쿄의 카메라 회사들을 찾아다니며 기술 제휴를 요청합니다. 그러나 일본의 회사들은 엄청난 비용을 요구했고 이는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러다 권익현은 우연히 오사카에 있는 미놀타 카메라 회사를 찾게 되었고 이들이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삼성과 미놀타의 합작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당시 일본에서 카메라는 수입금지 품목으로 완제품으로는 수입할 수 없었고 반제품으로 들여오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미놀타 측은 카메라를 만드는 기술을 전수해주기로 약속하면서 창원에 있는 삼성정밀 공장에서 카메라를 생산하게 됩니다. 이때 일본에서는 직원이 나와서 기술은 전수했지만 설계도는 공공칠 가방에 넣어두고 절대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잘못하다가는 생산만 하고 기술을 이전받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결국 설계도를 복사하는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삼성 미놀타 카메라가 탄생하게 되었고 이것은 우리나라 기업이 생산한 최초의 카메라였습니다.
그리고 권익현은 삼성그룹과 전두환 정권을 이어주는 실세가 됩니다. 이병철 회장으로서는 정권의 실력자를 삼성맨으로 거느린 행운을 잡았던 것이었죠. 권익현이 창원에서 카메라를 만드는데 힘을 쏟는 동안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큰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에는 박정희 대통령이 김재규 중정부장에 의해 세상을 떠나게 되었으며 그해 십이월 십이일에는 그의 동기인 전두환 사령관을 중심으로 쿠데타가 발생하며 새로운 권력자로 등장합니다. 이후 전두환은 제십일 대 대통령에 오르며 오공화국이 시작되었죠. 그리고 권력의 핵심에 진입한 권익현의 친구들은 너도 정부에 들어와서 일해보라고 권했습니다. 그렇게 권익현은 삼성정밀 전무를 끝으로 삼성을 떠나 차관급인 무임소장관 보좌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렵 권익현은 이병철 회장으로부터 연락을 받게 됩니다. 세지마 류조 이토추상사 회장과 고토 노보루 도큐그룹 회장이 한국에 오는데 전두환 장군을 만나게 해줄 수 있겠소. 이 무렵 세지마 류조 회장은 얼마 후 총리가 되는 나카소네 야스히로를 비롯해 일본 정계 인사들에게 멘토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던 일본의 거물이었습니다. 일본 정부에서는 그를 한국에 보내 새로 등장한 전두환 정권의 성격을 알아보려 한 것이었죠. 이후 세지마 유조는 한국에서 전두환, 노태우 장군을 만나게 되었고 이들이 만난 장소는 삼성 계열사인 신라호텔이었습니다. 이때 세지마 유조는 전두환 대통령에게 올림픽을 유치하라고 권했다고 합니다. 이에 권익현은 세지마 유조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나고야가 올림픽 유치를 하려는데 한국의 올림픽 유치를 권하다니 그러면 일본에서 욕을 먹지 않습니까? 그러자 세지마 유조는 이렇게 답했었죠. 그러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은 한국이 하는 게 이익입니다. 일본은 도쿄 올림픽과 삿포로 동계올림픽을 치른 바 있습니다. 올림픽을 치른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는데 또다시 일본이 올림픽을 하겠다고 나서면 국제사회에서 욕을 먹습니다. 그리고 세지마 회장과 전두환을 만났던 고토 회장은 일본 체육계의 거물이었는데 서울이 올림픽 개최를 놓고 나고야와 경합을 벌이게 되자 난처한 입장에 처하기도 합니다. 그는 그는 원래 나고야 올림픽 유치위원이었는데도 세지마 회장과 함께 서울올림픽 개최를 지지했죠. 그리고 당시 한일 양국 간 최대 현안은 경제협력자금 제공 문제로 전두환 대통령은 일본에 이렇게 말했었죠. 한국이 공산주의의 방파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일본이 안보 무임승차를 하고 있으니 경제적으로 기여해야 한다. 일본은 한국에게 백억 달러의 경제협력자금을 줘야 한다. 이후 양국은 액수와 구성을 놓고 줄다리기를 벌였는데 한국에서는 권익현이, 일본에서는 세지마 회장이 큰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결국 교섭이 좀 더 진행된 끝에 경협자금이 사십억 달러로 타결되었고 이듬해 나카소네 총리는 일본 총리로서는 처음으로 한국을 공식 방문하여 전두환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지게 되었죠. 세지마 회장은 권익현을 상당히 좋아했는데 권익현이 그 이유에 대해 묻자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반했소.
나나 일본과 가까우면 뭔가 부탁이 있을 법도 한데 당신은 한 번도 부탁을 한 적이 없소. 당신은 애국심 이외에는 생각이 없는 사람인 것 같아서 좋아하는 거요. 권익현은 천구백팔십일 년에 실시된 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에서 여당이던 민주정의당 소속으로 경상남도 산청 함양 거창에서 당선되어 정계에 입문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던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 이철희 장영자 사건이 발생하면서 전두환 정권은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 여파로 민주정의당의 당직 개편이 있었는데 당시 전두환 대통령은 이재영 당시 민정당 대표에게 새로운 사무총장으로 누가 좋겠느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이 대표는 권익현 의원을 추천했고 전두환 대통령은 이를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권정달 사무총장이 물러나고 권익현이 민정당 사무총장에 오르게 됩니다. 당시 조선일보에서는 권익현 총장에 대해 이렇게 평했었죠. 권익현 총장은 강직한 원칙주의자이다. 어느 자리에서나 직언을 서슴지 않고 상당한 보스 기질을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가 어떻게 민정당의 상처를 치유하고 개선할지 관심이 모아진다. 광주민주화운동 삼 주년이 되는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십팔 일 자택 감금 상태였던 김영삼 대통령이 민주화를 요구하는 단식투쟁을 실시합니다. 당시 언론에서는 이 사실을 직접 보도하지는 못했지만 동아일보는 모 재야인사의 식사 문제가 화제다라며 모호하게 기사를 올렸습니다. 이에 독자들은 누군가 단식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영삼의 단식은 곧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릅니다. 사형 집행을 기다리다 국제사회의 압력으로 구명돼 미국으로 망명한 김대중은 미국에서 김영삼의 단식을 지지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여기에 김영삼 단식 사실을 뉴욕타임스에 기고해 전 세계에 알린 것이었죠. 이에 숨죽이고 있던 국내외 민주화 세력이 하나로 뭉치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권익현 총장은 전두환 대통령의 특사 자격으로 김영삼을 찾았습니다. 당시 권 총장은 김영삼 대통령에게 이렇게 말하며 회유합니다. 단식을 멈추고 해외로 망명을 하면 뭐든지 다 들어주겠다. 이에 김영삼 대통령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를 내보내는 방법은 딱 하나 있다. 나를 시체로 만들어 붙이면 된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김수환 추기경이 김영삼 대통령을 찾아와 간곡히 설득하면서 김영삼의 단식투쟁은 멈추게 됩니다. 관련 루머로 김영삼 보름달 사건이 있는데 김영삼이 단식하다 말고 몰래 보름달 빵을 먹었다는 헛소문이라고 합니다. 이는 디제이 지지 세력이 김영삼을 공격하는 네거티브 공격이라는 설도 존재하고 있죠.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정래혁 민정당 대표가 부정축재를 했다는 투서가 언론사에 들어갑니다. 투서 내용에는 정래혁이 부동산 등 재산 백칠십팔억 원을 투기로 모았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죠. 이 투서가 언론에 퍼지자 큰 파문이 일었고 결국 정부와 여당은 논란에 휩싸인 정래혁을 공직에서 사퇴시켰습니다.
그리고 투서를 한 사람은 군 시절부터 경쟁관계였던 문형태 전 의원이었다고 합니다. 이에 정부는 문형태 의원을 괘씸죄로 구속하려고 했으나 여론이 악화되자 결국 사과하면서 이 사건은 마무리됩니다. 이때 권익현은 공석이 된 민정당 대표에 오르게 되며 정권의 실세로 자리잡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해인 천구백팔십오 년 제십이 대 총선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권익현의 선거구에는 정치 규제에서 풀려난 와이에스의 오랜 측근인 김동영이 출마할 예정이었죠. 제십이 대 총선 유세가 시작되자 김동영 후보는 전두환 정권을 공격했고 권익현 후보는 이렇게 응수했습니다. 부엌에서 일하는 사람은 일을 하다 보면 접시도 깨고 시끄러운 소리도 내고 그러는 법입니다. 방 안에서 일도 안 하고 누워만 있는 시누이는 접시를 깨지 않을 수 있겠지요. 그렇다고 정부가 그렇게 아무 일 안 하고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당시는 한 선거구에서 두 명씩 선출하던 시절이라 권익현과 김동영 모두 나란히 당선되게 됩니다. 이 총선에서는 와이에스와 디제이가 후원하는 신한민주당이 마흔여덟 석을 차지하면서 전두환 정권은 위기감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전두환 대통령은 당직 개편을 단행했고 노태우 의원을 당대표로 임명하면서 권익현은 상임고문으로 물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른 천구백팔십칠 년 많은 시민들이 독재 타도를 외치면서 진짜 민주주의를 지탱할 새로운 헌법을 요구합니다. 이때 권익현은 이 새로운 헌법을 만드는데 핵심 멤버로 참여하면서 근현대사에 큰 족적을 남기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서울을 비롯한 전국 주요 도시는 최루가스로 가득했습니다. 거리로 쏟아져 나온 시민들은 박종철 군의 죽음을 규탄하고 직선제 개헌을 요구하는 시위를 이어나가고 있었죠. 결국 노태우 대표가 육이구 선언을 발표하며 대통령 직선제 요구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강력한 대선 후보로는 노태우와 김영삼, 그리고 김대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칠월 여야는 개헌을 신속히 처리하기 위해 팔 인의 정치회담을 결성합니다. 이때 여당인 민정당에서는 권익현을 포함한 네 명의 국회의원이, 야당인 통일민주당에서는 이중재 의원 등 네 명의 의원이 참가하게 됩니다. 당시 네 명의 민정당 의원들은 노태우와 전두환을 대변했고 네 명의 통일민주당 의원들은 각각 두 명씩 김영삼과 김대중을 대변했습니다. 이들의 일치된 생각은 이번 대선에서 상대방이 대통령이 될 경우 그 다음을 노리기 위해서라도 대통령 임기는 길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나온 것이 오 년 단임제입니다. 이중재 의원은 당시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중요하게 다뤄졌던 의제는 오직 대통령의 임기와 단임제냐 중임제냐였다. 대통령을 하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았다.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삼 인 모두 자신의 승리를 장담할 수 없었기 때문에 행여 낙선하더라도 재도전이 멀지 않은 오 년 단임제에 합의했다. 그렇게 어디에서도 전례를 찾아보기 힘든 기형적인 임기가 탄생했다. 이처럼 대선만을 겨냥했던 개헌으로 시민의 요구는 묵살되었습니다. 심지어 유신헌법에 들어갔던 조항이 그대로 팔십칠 년 헌법에 포함되기도 했는데 대통령의 긴급명령권, 국가배상법, 대통령의 대법관 임명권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에 야당 정치인들은 여덟 명이 밀실에서 만든 불행한 헌법이라며 이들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반면 일부 시민들은 직선제를 쟁취한 것으로 만족한다는 안이한 인식이 중론을 차지하고 있었죠. 학생운동에 참여했던 하태경 의원은 당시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개헌을 어떻게 할지의 각론은 정치인들의 영역이라고 생각했죠. 직선제를 쟁취했으니 나머지는 헌법 기술자들이 알아서 하겠거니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협상 테이블에 앉았던 여덟 명의 정치인 중 한 명인 이용희 통일민주당 의원은 당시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말이 개헌 협상이지 사실은 정치 협상과 다를 바가 없었지. 장기 집권을 막아야 한다는 게 최고의 목표였다. 오 년 단임제가 탐탁하지는 않았지만 민주화를 뿌리내리려면 연임을 끊어야 했다. 다만 폭넓게 국민의 의사를 규합할 시간이 없었다는 점이 아쉽다. 여당의 국회의원으로 참여했던 이한동 민정당 의원 또한 이 협상에 대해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양김이나 노태우나 협상 안건에 관해서는 세세한 걸 따지질 않더라고. 빨리빨리 끝내란 거야. 얼른 대선해야 되니까 시시한 거 가지고 다투지 말란 소리지. 그러나 대통령 임기 오 년은 잘못했다. 국회의원 선거나 지방선거와 연동될 수 있도록 사 년 혹은 육 년을 임기로 했어야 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대선에서 김영삼과 김대중은 분열했고 결국 노태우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이때 권익현은 선거대책위원장을 맡아 노태우 당선에 큰 기여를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팔 년 노태우 대통령은 오공을 물갈이한다는 차원에서 권익현을 총선 공천에서 탈락시켰습니다. 친구 노태우를 믿고 있던 권익현 입장에서는 뒤통수를 맞은 셈이었죠. 권익현은 그렇게 사 년을 쉬다가 천구백구십이 년 십사 대 총선에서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선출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육 대 총선에서는 경남 산청 함양 선거구에서 출마하여 당선됩니다. 이후 신한국당과 한나라당에서 상임고문을 맡게 됩니다. 이처럼 권익현은 네 차례 국회의원을 지내면서 정치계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한 인물이었습니다. 여기에 국회의원 불교신자 모임인 정각회 창립을 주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정각회 회장으로서 정각선언을 국회에 개헌하고 경찰서 경승법사 제도를 실현하는 등 불교계 권익을 위해 노력했죠. 이후 권익현은 불자로서 최고 영예인 불자 대상을 수상했고 이때 고두심 씨도 같은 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던 이천 년 뇌출혈로 쓰러지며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이후 건강을 어느 정도 회복하자 새누리당과 자유한국당의 상임고문을 지냈고 이천십칠 년 향년 팔십사 세의 노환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권익현은 일남 오녀를 자녀로 두었습니다. 장녀 권혜경의 남편은 김태기 단국대학교 경제학과 교수입니다.
김태기는 서울대 사회과학대학을 졸업한 인물로 미국 아이오와 대학원에서 경제학 박사학위를 취득합니다. 이후 한국으로 귀국하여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단국대학교 상경대학 교수로 재직합니다. 그러던 이천사 년에는 한나라당 공천을 받아 서울특별시 성동구에 출마했으나 낙선했고 이천십이 년에는 새누리당 공천을 받아 서울특별시 성동구에 다시 도전했으나 결국 낙선하고 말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단국대학교 경제학과 교수직에서 정년 퇴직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대통령은 김태기 교수를 장관급 보직인 중앙노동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당시 대통령실은 해당 인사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노사관계 발전을 위한 사회적 대화에 참여하는 등 노사관계 및 분쟁에 대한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전문가이다. 산업평화 정착에 기여할 적임자라고 판단한다. 그리고 권익현의 차녀 권혜정의 남편은 임태희 경기도 교육감입니다. 임태희는 서울대학교 경영대학을 졸업하고 행정고시에 합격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천 년, 이천사 년, 이천팔 년 한나라당 후보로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출마하여 당선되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는 이명박 정부에서 노동부 장관과 청와대 대통령 실장에 임명되었죠. 당시 임태희 실장은 이명박 대통령이 신뢰를 주지 않는 여의도 정치에서 몇 안 되는 신뢰하는 정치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경기도 교육감에 당선되어 재임하고 있죠. 권익현은 전두환 대통령의 친분을 발판 삼아 오랜 기간 국회의원을 지내며 정치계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당시 그의 별명은 대호로 군 출신이라는 배경과 호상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권익현은 육사 동기들이 과거 군사 쿠데타를 일으킬 당시 이병철 회장의 삼성그룹에 몸담고 있었기 때문에 쿠데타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그는 오공의 실세였지만 부정적인 인식은 그리 많지 않다고 합니다. 그가 자신의 친구 전두환 대통령과 노태우 대통령에 대해 남긴 말을 들려드리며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매우 훌륭한 분이었다. 세상에서 그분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게 많다. 노태우 대통령은 나와 친했는데 측근들 때문에 나에 대해 오해를 한 것 같다. 그 때문에 제십삼 대 공천에서 탈락했었다. 친구와의 우정은 권력 앞에서는 소용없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